카인이 미디움 체급의 첫 번째 주자입니다. 김민성 handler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카인 빠르게 넘었습니다. 카인, 현재까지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강아지입니다. 카인, 역시 김민성 handler의 좀 안정적인 핸들링에 따라서 카인이 실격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한순간에 집중력 부재가 실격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압도적인 실력을 자랑했던 카인인데 지금은 실격이 되고 말았고요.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다시피 오늘 국가대표 선발전은 오전 점핑, 그리고 오전 어질리티, 오후 점핑, 그리고 오후 어질리티 이 4개의 경기의 점수를 합산해서 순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1위를 차지한 강아지는 승점 10점, 그리고 2위
카인이 미디움 체급의 첫 번째 주자입니다. 김민성 handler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카인 빠르게 넘었습니다. 카인 현재까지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강아지입니다. 카인 역시 김민성 handler의 좀 안정적인 핸들링에 따라서 카인이 실격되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에 집중력 부재가 실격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압도적인 실력을 자랑했던 카인인데 지금은 실격이 되고 말았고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다시피 오늘 국가대표 선발전은 오전 점핑, 그리고 오전 어질리티, 오후 점핑, 그리고 오후 어질리티 이 4개의 경기의 점수를 합산해서 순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카렌 입장하겠습니다.
1위를 차지한 강아지는 승점 10점.